아, 나 같은 유저가 없어서 그래. 공방에 나 같은 놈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중형 없는데 들어간 게 미스가 아니지. 구축들이 앞에서 라인을 잡고 있었는데 내가 뒤를 잡아주면 내가 몸빵을 다 하잖아요. 그럼 구축이 그때 들어와서 다 잡아야지. 이게 딱 이게 기본적인 사이즈인데 왜 그 생각을 못할까 유저들이. 이해가 안 가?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다. 나만큼만 좀 해주지. 아쉽네요. 애들이 눈치가 없어서. 저건 이길 수 있는 사이즈였는데. 하하. 일삼이 트랙 끊을 수 있겠지? 기다려봐. 아! 못 끊었네? 아, 아쉽다. 끊었어야 되는데. 아깝네요. 아. 너쇼. 나 이거 구축한테 맞을 수 있어요. 너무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음. 파워포인트님 초콜릿 다섯 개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Obj 백사십. 티 육십이 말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소련 이 차 미디움이에요. 저쪽에 구축이 많기 때문에 기방 플레이가 좀 나올 거야. 그러면 아, 오공엠이 저기 있네. 그래? 이쪽에서 스팟이 뜨나? 내가 이거 구축한테 맞는 사이즈인가요? 내가 여기서 저격은 안 해봤는데 애매하네. 안 나오나? 음, 이거를 이게 만약에 내가 지금 platoon이잖아. 그럼 소대원 두 명 데리고 들어가 버리면 되는데 platoon이 아니라 가지고 내가 지금 들어가질 못하겠네. 이거 맵 중앙 밀어버리면 우리 이겨요. 여기 들어가면 돼. 여기 씨 이십삼 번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이겨요. platoon 데리고 가면. 근데 이게 공방이라 가지고 같이 갈 사람도 없고. 이기는 방법은 내가 알고 있는데 아씨 가볼까 혼자서. 죽겠지 가면? 아씨 해보고 싶다. 여러분들 도전해보죠. 혼자서 라인 뚫기. 죽으면 죽는 건데 혼자서 라인 뚫으러 가야지. 자, 여러분들 열한 시 오십오 분이네요. 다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오 분 뒤에 추천이 초기화 되니까요. 다들 한 번씩만 추천 눌러주시면 대단히. 앞으로 오 분 뒤에 추천 초기화예요, 여러분들. 어차피 남는 게 돈이야. 해봐야지 뭐 이럴 때.
여기서 한번 보고 갈 거예요. 야, 이거 시체 민다. 누구 있다. 채피를 밀 정도, 아, 채피는 다 밀 수 있잖아. 누구냐 너? 구축이지? 구축밖에 없는데 있을만한 애는? 자주포가 없다라는 것도 한번 가고 있죠 지금. 대기 스팟 한번 찍고 가요. 안 움직이지? 거리 사백오십 미터인데 스팟이 안 뜬다. 뭐지? 나이스 샷. 맞은 것 같은데? 두 발. 포치한테 막을, 맞을 각인가? 버텨보자. 오케이, 탄 다 뺐다. 뭐 우연찮게 탄을 다 뺐네요. 이득이요? 이거 포치 아이백 이렇게 있으면 못 들어가요. 아쉽지만. 대기. 나이스 트랙. 이거 스팟 안 뜰 거야. 조져. 나이스 샷. 사 대사 동점. 킹타이거 올라. 라인 백업 준비. 어, 미안. 니는 오씨, 왜 머리가 안 뚫려? 트랙 나갔다. 알았어, 나 도와줄게. 트랙 샷. 조져! 나이스 트랙. 기동을 묶는 게 지금은 유리해요. 왜냐, 쟤들이 원하는 자리에서 싸울 수가 없거든. 오 대오. 튕기네. 나이스 샷. 점령 사십 퍼센트 괜찮아. 할만해. Nice shot. Nice shot. 좋아요. 뒤봐주는 사람 없어도 돼. 상관없어. 내가 조지면 돼요. 헤드샷. 까비. 좋아. 점령 초기화 됐다. 까비.
Track shot. 좋아. 아, 트랙 안 나갔네. 아까운데? 까비. 이거 상대방 무리해서 들어오죠. 이대로 계속되면 우리가 유리해요. 나이스 샷. 짤짜리만 걸어, 짤짜리만. Nice shot. Good shot. 잘 가요. Good shot. 역전. 마 헤드 보인다. 까비. 아, 야이백이 저기 있네. 오케이. 들어가요. 이거는 멈추면 안 돼. 들어가야 돼. 까비. 백사십의 기동사격은 세 개지. 는 각이 안 나오네. 잘 가요. 내가 빠르지. 자, 여러분들 열한 시 오십구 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추천이 승리를 이끌 거예요. 추천. 이거 포치랑 야이백 여기 있었지. 그렇지. 그대로 있구만. 이렇게 되면은 뒤로 빠지고 일단 뒤로 빠져요. 남은 시간 칠 분 삼십 초. 시간 많아. 대기. 돌아가자. 야이백. 오케이. 생각해보자. 야이백 지금 우리 몰라 있는지 몰라. 이거 트랙 끊어버리면 돼. 할 수 있지 안티야. 쪼아라. 트랙 날리게. 할 수 있어. 온다. 트랙 샷! 그렇지! 야, 너 판단 좋다. 근데 오케이. 넌 뒤졌다. 소리도 거의 없지? 끝났어 임마. 무한 트랙 샷. 잘 가요. 죽을 때까지 맞읍시다. <laughs> 죽어버려. <laughs> 죽어 이 새끼야. 넌 뒤질 때까지 못 살아나 임마. 소리도 없으면. <laughs> 쏴 이 새끼야. 야티한테 한 대 맞고 이, 이거 잡을 거야. 그렇지. 튕겨. 아, 못 튕겼네. 넌 뒤졌다. 트랙 샷.
Traction. 소리도구 있어요? 없어요? 소리도구 있어요? 없어요? <laughs> 트랙 브레이크라고 불러다오. 아프지? 숟가락 살인마요. 자, 다들 재밌게 보고 계시면 추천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제가 굉장히 좋아할 것 같네요. 지금 열두 시가 넘었어요, 여러분들. 어, 방금의 모습은 잊어주시고요. 다들 추천 안 누르신 분들, 그리고 방금 누르신 분들도 한 번 더 가능하니까요. 추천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방금 모습은 잊어. 열두 시 넘었어. 빨리 추천 눌러. 지킬앤 안티노라. 씨. 야, 잠깐만, 나 탄 없는데. 탄 없어요. 미친. 야, 이게 다 쓰냐? 와, 장난 아닌데. 트랙 브레이커. 나를 트랙 브레이커라고 불러다오. 잘 가요. <laughs> 어이구, 감사합니다. 탄 다 썼네. 팔천 딜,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좋아요. 어, 그래, 그래. 어, 잘했네, 잘했네. 네, 감사합니다. 어이, 육만 원 흑자 났어. 여러분들, 이런 거 보고도 추천 안 누를 겁니까? 물론 뽀록이긴 하지만. 야, 뽀록이라도 잘 됐네. 다들 추천 한 번씩 안 누르신 분들, 지금 추천 초기화 됐죠? 한 번씩 부탁. 다들 추천 한 번씩 화면 오른쪽 밑에 모바일 분들 화면 터치하셔서 따봉 엄지손가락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경험치는 천사백 밖에 안 돼요. 적용만 해서. 야, 근데 여러분들 더스레이는 초콜릿 다섯 개 감사드리고요. 이거 나 처음으로 탄 다 썼어요. 제가 월탱을 이 년 넘게 했거든요. 미, 십 티어 미듐이 탄을 다 쓴 거는 얘가 처음이야. 살면서. 그때 예전에 패턴으로 팔천, 팔천 딜 할 때도 탄이 남았었거든요. 얘 탄 다 쓴 건 얘, 얘가 처음이야. 선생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어우, 연사가 빠르니까 탄을 너무 많이 쓰네. 이게 내가 트랙을 끊으면서 데미지가 다 들어갔어요. 근데 이거 모듈 파괴는 와, 나 이거 야이백 독식한 거야? 어. 독식했네? 아까 그 트랙 끊어놓고 혼자 잡았잖아, 이거. 근데 그거 알아요, 여러분들? 우리 이오공 유저분이 내 옆에서 같이 트랙을 끊어주더라고. 어디 있냐? 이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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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 이분도 잘했어. 야, 미디움으로 철벽 따는 사람은 도대체 뭐여? 어. 무지. 어. 중책 뭐야? 왜 미디움으로 철벽을 따는 거냐? <laughs> 무지. 참 신기하네요.